저는 뭐 아직 40분 전에 산 게임이지만
<laughs>
아, 이틀 하셨다고요, 이 게임?
네.
아, 그렇군요. 오케이. 아직 뭐 1대1이잖아요? 예, 비기고 있는 거죠. 오, 뭐예요? 1나노미터 가셨네? 처음에는 뭐 천천히 갑시다. 약하게. 그쵸?
그래요. 응? 응? 어, 그렇지? 좀 붙어봐. 그렇지? 아, 이게 안 닿네.
안다, 안다. 키가 모자라. 우유를 그러게 좀 드셨어야죠, 어렸을 때.
우유요?
네.
쥐님 뭐 우유 많이 마셨어요?
저는 커피 우유 많이 마셨습니다.
뭐지? 어, 이거 왜 안 되지?
버그성 플레이 안 됩니다. 벌써부터 그렇게 힘겹게 하시면 어떡해요.
아, 저 네모에 들어가면 인정이 안 되구나. 어, 줄 쳐진 구역에 닿으면 안 되나 봐요.
헛? 아, 저기? 밖에?
어, 어, 어.
감사합니다.
괜찮아. 우리는 모두 친구. 산에서 들에서 때리고 뒹굴고 사막에서 정글에서 울다가 웃다가
뭐예요, 그게?
서로 만나기까지 힘들었어도 우리는 모두 친구.
제가 좀 천천히 할게요.
네.
헛!
천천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거겠지.
그런가? 좀 못하나봐요. 어떡해요? 못하는 사람한테 지면은 좀 충격이 크실 텐데. 괜찮으시겠어요?
<laughs> 제가 말했죠?
헛!
쥐님 재수 없다고. <laughs>
아니, 왜 재수 없어요?
제가 방송에서 쥐님 재수 없다고 할 때 사람들이 없는 사람 욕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요. 없는 사람 욕하는 거 아닙니다.
아, 전 진짜 팩트 말한 겁니다.
아니, 왜 재수 없어요?
일부러 그러는 거잖아요.
아이, 일부러 아닙니다. 다 그냥 마음에서. 아, 저게 다이아몬드 방향으로 저게 있네. 저런 게 있네. 오케이.
쥐님 되게 젠틀하신데. <laughs> 쥐님 청장가?
저 시청자 없어요. 제가 게임 방송하면 사람들이 다 나가거든요. 너무 잘해가지고 재미가 없나봐.
게임 아니에요?
그니까 게임 BJ인데.
잘해서 재미없다고요?
네.
무슨 소리예요? 잘하는 사람이 얼마나 시청자가 많은데.
하.
재미가 없는 거야.
하.
재미없는 사람!
하.
재미가 없는 거라고, 재미가!
다큐로 갑니다. 그럼 간다. 다큐멘터리!
발음 좋은데요?
좋죠?
네.
제가 근데 한국어
언제 한번 설레임 에디션과 노래 한 곡 하실래요?
뭐라고요?
언제 한번 설레임 에디션 오셔서 노래 한 파트만 하고 가세요.
오케이. 영어로 주세요.
그래요.
저기 다이아몬드 저 모양이 은근히 빡치네 저게 마름모가.
그러게요. 이쪽엔 아무것도 없네. <laughs> 이번 텐은 쥐님이 좀 힘드신 것 같습니다.
아, 그래 보여요?
야.
뭐 그래 보인다면야 뭐 좀 더 힘을 내도록 해보죠.
오, 잘한다.
하.
와.
아직 20초 남았잖아. 그럼 좀 인성질을 좀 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괜찮죠? 이 정도는.
네, 괜찮네요.
네.
쥐님 방송하시면 하스스톤 사제 같다는 얘기 말 안 들어요?
네. 사제요?
네.
일단 제 방송 시청자들은 하스스톤을 몰라요.
진짜요?
제가 하스스톤 드립을 몇 번 쳤는데 사람들이 물음표 물음표 계속 이러더라고요.
도대체 어떤 시청자들이길래.
모르겠어요. 하스스톤을 몰라. 그래서 드립을 치기 애매해.
BJ가 하는데 왜 시청자가 몰라?
아니 내가 드립을 쳐도 아무도 안 받아줘. 다 모른대. 그게 뭐예요? 막 이런다니까.
님 방송에서 안 했어요? 하스스톤 한 번도?
하는데 몰라 사람들이. 뭐 하시게요?
<laughs> 올라가! 올라!
후회하실 텐데. 에이.
뭐 하시는 거예요?
땅에 붙어봐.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으악. 어이, D가 안 붙어. 접착력이 많이 약해졌네.
뭐, 아래.
15초가 남았구만.
크흠.
그냥 뭐 높이 높이 쌓으면 끝나겠네요. 물론 제가 당연히 이길 수가 없죠. 이틀치 하신 분인데, 제가 40분 전에 게임 샀는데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지라라님을. 그쵸?
쥐둥아리가 왜 이렇게 나불대?
<laughs> 후달리시나?
<laughs> 천하의 쥐, 어? 쥐둥아리가 왜 이렇게 혀가 길어?
<laughs>
아! 좋아. 잘하고 있어. 라라야, 넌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어.
그래, 넌 잘하고 있어.
이대로만 하면 돼. 라라야, 라라야,
그래, 이대로만 하면 돼. 잘하고 있어.
라라야. 하!
너무 성급한 거 아닌가요? 뭐 저는 뭐 천천히 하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으악! D.
제발, 제발, 제발 발 꼬여라. 제발 떨어져라. 제발 S 잘못 눌러라.
아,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제발 S 눌러라.
그럼 더 안 누르지.
셋.
천천히 하세요. 저는 응원합니다. 항상 지라라님을 응원하고요. 뭐 이번에도 가볍게 지금 올라가시겠죠. 지금 완전히 몸이 가벼우신데 평소에 좀 운동 좀 열심히 하시나 봐요. 그렇죠, 그렇죠. 아, 여유 부르는 거 아주 좋고요.
야! 야!
여유 좋았어요, 여유.
야!
D를 한번 눌러보시는 건 어떨까요? 좋아요. D 누르셨고요. ASDF 다 누르세요, 그냥.
야!
좋아요.
됐고.
D 눌러서 앞으로 가시면 되고요. 여유 있게 하세요. 시간 많이 남았어요.
야! 야!
제 음악 좀 들어보세요, 음악. 천천히 음악을 좀 느끼면서 게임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야! 야!
오케이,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헛, 헛, 헛,
제발 쥐 발 헛디뎌라.
헛,
제발. 여기 안에 갇혀서 못 나와라.
헛.
제발. 아, 제발.
그럴 일 없죠.
제발 떨어져라.
그럴 일 없어요.
제발. 제발.
잡았! 손을 잡았!
제발.
그렇지.
제발.
뛰!
제발. 쥐님 갑자기 컴퓨터 나가라.
허허!
<laughs> 어?
허허!
10초 남았어요.
알아요?
아, 뭐야.
뭐요? 뭐가 뭐예요?
뭐야. 벌써 여기야.
안녕하세요. 아! 아!
아이고. 됐다. <clears throat> 붙어라. 야.
괜찮으시죠?
はい。私は大丈夫です.
문법에 만든 건가요?
아, 잠깐만.
오오오오! 오, 풍차도, 야, 저런 스킬 쓰기 힘든데? 여유 쩌네? 저 약 올리시는 건가요?
<laughs>
그런 여유도 부릴 시간이 있어, 지금? 이거 안 되겠는데? 저 너무 약 오르는데요, 이거? 오.
에이, 에이, 에이. 됐고, 에이, 됐고, D.
하하. 잡아.
와, 저걸 저렇게 올라가네. 흥미진진해. 제발, 제발 떨어져라.
D야. 오케이. D 붙었고, S, W, A 붙었으니까 D로.
쥐님, 제가 아까 멋있는 퍼포먼스 보여줬는데 쥐님도 한번 보여주시죠.
오케이. 기다리세요.
공중에서 떨어지면서 잡는 거.
아
그걸 안 보여주면 쥐님의 플레이라고 볼 수가 없는데요. 너무 쥐님이 사리면서 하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요? 여기서 보여드릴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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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주세요.
오케이. 제가 멋진 댄스 보여드릴까요?
빨리, 빨리 떼주세요. 네, 네.
Put your hands up!
아, 진짜? <laughs>
아, 나 스페이스바 안 눌렀는데? 진짜 안 눌렀어요, 스페이스바.
네,
지멋대로 넘어갔어.
네.
천천히 천천히 해도 돼요.
야! 좋아.
뭐가 좋아요?
야! 됐다.
뭐가 돼요?
네?
뭐가 돼요? 대답하세요.
말 걸지 마세요.
왜요? 말 안 걸 거면 스카이프 왜 했어요?
<laughs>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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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잘하는데, 이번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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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잠깐만요.
오케이, 오케이. D 누르고. <laughs> 살짝 쫄리는데 지금. 어?
<laughs> 쫄리죠?
갑자기 뭐 잠재력이 그냥 갑자기 막 발현됐나? 왜 이렇게 갑자기 잘하시지?
아, 그동안 너무 숨겼어.
그렇다면 나도 뭐 숨길 수 없지 더 이상.
님, 퍼포먼스 한번 보여주세요.
퍼포먼스요?
네.
자, 어때요?
점프하면서 보여줘야죠. 아까처럼 모든 걸 다 뗀 상태에서 공중에서 잡는 그런 과감한 모습을 보여주세요, 쥐님.
<clears throat> 그걸 어떻게 해야. 아, 근데 저기 마름모가 있네요. 딱 정확한 타이밍에. 저기 살짝 애매하지 않나요? 저기서? 괜찮으시겠어요?
네?
괜찮으시겠어요? 저기 마름모 있는데?
네, 괜찮아요.
뭐가요? 오호! 간지나는데?
<laughs> 이런 걸 보여주란 말이에요. 그니까 방송이 재미가 없지, 쥐님.
<laughs> 네.
올라가! 그래서 에이. 좋아. 야! 좋아. 허다다다다.
어허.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정말 좋아요, 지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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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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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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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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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허허, 마름모를 피하셨네요.
<laughs> <laughs>
이게 잘 안 붙네 이제.
이 게임은 Mount Your Friends라는 게임이에요. 스팀 게임이고 5,500원입니다. 쥐님 술이 확 깨져?
아니요, 취하는데요? 아, 취한다. 제 플레이에 취하고 있어요. 어떡하죠?
<laughs> 미친 거지 뭐. <laughs>
헛?
3,300원이에요? 어제 강지가 5,500원이라던데? 쥐님 이거 얼마 주고 샀어요?
나 방금 5,500원이요.
5,500원이래요.
세일을 할 때 샀으면은 아마 3,300원에도 살 수 있었겠지만 지금은 세일이 끝났답니다, 여러분들. 헛!
<clears throat>
어때요? 봐드렸어요.
잘 봤고요.
네. 무슨 소리요, 이거?
<laughs> 간다! 샷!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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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이!
DDDD WSD.
에이! 좋아. D!
<laughs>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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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쥐님 쫄리죠?
쫄려. 어떡해. 너무 쫄려. 5초 남았는데 왜 이렇게 쫄리지? 큰일 났네. 아, 큰일 났다. 아, 5초 남았는데 왜 이렇게 쫄리지? 아, 쫄면 먹고 싶다. 네, 잘 봤고요. 어때요? 참 재밌죠?
<laughs>
게임 너무 쉬운 거 아닌가요?
그러게요. 다른 좋은 게임 아시는 거 있어요?
글쎄요.
이 게임 이제 안 할란다. 재미없네.
아, 그래요? 지금 몇 분 했지, 내가? 이 게임? 제가 산지 45분 됐는데, 환불도 받을 수 있어. 오케이.
벌써 저랑 45분이나 했어요?
그러게요. 환불하겠습니다.